토카보카의 하루 6탄 시장. 어, 뭐야, 왜 여기로 가 있어? 어, 뭐야. 얘들아, 여기가 아주 유명한 시장이래. 그래? 옛날부터 있었대? 오, 그래? 오, 7살 때부터 있었대? 그만 말해, 좀 먹자. 오케이. 자, 안녕하세요. 뭐 드릴까요? 아, 저희 그냥 여기 위에 올려져 있는 거예요. 아, 그래요? 야, 번갈아 가면서 먹자. 오케이. 응. 그 대신 규칙이 있습니다. 네. 일본 사람처럼 이타다키마스 이렇게 먹어야 합니다. 아, 저 일본어 잘 할 줄 모르는데. 네? 아, 그래도 초밥은 일본 전통 음식이니까 네, 그렇게 말해야 돼요. 아, 네. 이타다키마스. 네. 방금 전에 함. 아. 더 줄까요? 아, 네. 이번엔 저희 차례예요. 자, 이렇게 계란초밥, 연어초밥, 새우초밥, 김밥초밥, 아, 김밥, 그리고 또 연어초밥. 연어초밥이 좀 많네요. 어, 잠깐만요. 왜 제만 3개예요? 아, 맞다. 어, 죄송합니다. 예, 김밥. 자, 이번에는 나오세요. 네, 나다. 자, 뭐 드릴까요? 아, 저희 그 생선 초밥 주세요. 연어 초밥. 아, 여기 있습니다. 또 새우 초밥도 주세요. 오, 어, 빨리 생겼어요. 오이초밥도 해주세요. 아니, 오이초밥은 왜? 오, 김밥. 자, 이타다키마스. 자, 이제 갈게요. 네. 젓가락은 들고 가셔도 됩니다. 어, 마침 우리 수저 없었는데, 우리 집에. 예헤이. 자, 그럼 우리 일단 가자. 오케이. 여기 감자탕이네? 오. 단계가 있대. 1단계나 100단계. 어, 근데 100단계 왜 없어요? 사람들이, 아, 다 샀어요. 아, 다 샀어요? 팔렸어요? 네. 근데 사람들 그거 먹고 병원 실려가던데. 왜 도전하는 걸까? 아, 자기가 맵찔이라고 그거, 자신 맵찔이 아니라고 인정하려고 했는데 그거, 아, 그렇구나. 자, 그냥, 자, 먹으세요. 네. 시작 오늘 이벤트가 무료입니다. 무료 이벤트. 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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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야, 이럴 때는 젓가락 없어야 돼.
아, 야, 이거 뭐야, 이거. 손 필요 없어! 후추 필요 없어! 케첩 필요 없어! 아! 에? 에? 어, 뭐야? 뭐야? 야, 나 뭐 시킬래? 나 고르곤졸라 햄버거. 나 치즈 햄버거. 아, 나 치즈버거. 나 불고기 버거. 나 사이즈 버거. 오케이. 나 블랙버거. 에? 아, 브라운버거예요? 아, 그래요? 근데 원래 여기 사장 아닌데 왜, 아, 알바예요? 알바? 아, 그래요? 네. 혹시 얼마 계산해야 하죠? 아, 맞다. 무료라고 했지. 네, 무료 이벤트인데요, 저희. 아, 그렇구나. 아, 네. 자, 맛있게 먹어라, 얘들아. 오늘 내가 쌌다. 얘네들은 고마워 한 번도 안 하네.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요. 뭔가 좀 기분. 야, 여기 피자 맛집이네? 어떤 걸 드릴까요? 저희 새누나, 저희 저번에 2024년에 새누나 고르곤졸라 피자, 치즈 피자, 페퍼로니 피자 주세요. 네! 여기 있습니다. 자, 나다. 얘들아, 한 개 더 먹을래? 어. 아이. 어떤 손님 한 명이 왔다. 예. 알고 보니 초1이었다. 예. 돈 있으니까 그걸로 사 먹어야지. 어, 뭐야? 꼬마야, 너 왜 새치기 하니? 아, 예? 저 초1인데요? 야, 야, 지금 새치기 하면 안 된단다. 아, 뭐 어쩌라고. 야, 잼민이 까불지 마라. 잼민이 무시하면 죽는다. 뭐? 나도 잼민이인데? 몇 살인데? 초3. 초등학교 3학년? 어. 뭐 어쩌라고. 나 초3도 덤비. 엄마! 엄마! 야, 그래도 애가 지금 2살 차이 나는데 지금 그렇게 세게 하면 어떡해. 아니, 까불지 말라고 하잖아. 반말까지 쓰잖아. 화랑이네? 더 먹을래? 에이씨, 근데 뭐냐. 얘들아, 피자, 아, 난 괜찮아? 오케이. 오늘 피자, 요즘 따라 피자 인기 많네.
예. 예, 맛있다. 저기는, 죄송합니다. 네, 먼저 집에 가 있어. 네, 엄마. 저희, 혹시 뭐 주문하실 건가요? 저희 그, 치킨, 그거, 3마리랑 감자튀김 2마리 주세요. 아, 감자튀김 2개 주세요. 네, 책상에 있는 거 다 치울게요. 네, 뭐야. 지금 제가 들고 있는데 이거 가져가서 먹으세요. 감자튀김 먹으실 분? 저희 2명이요. 감자, 그거, 뭐야. 치킨 먹으실 분? 저요. 잘 먹겠습니다. 혹시 레몬 도전할래? 네. 어우, 너 사왔다. 레몬, 안 할래요. 한때 옆에. 아유, 뭐 해줄까? 여기 디저트 장사한다? 디저트 장사요? 혹시 몇 살이니? 초일이요. 돈 있어가지고 애들이랑 같이 사 먹게요. 도넛 3개 해주세요. 아, 그래, 알겠다, 나. 아유, 혹시, 저거 레인보우 케이크, 아, 안 먹어요? 네. 아, 알겠어. 아, 학생들. 왜요? 여기 혹시 먹을래? 아, 네. 안 그래도 후식 땡겼는데. 아, 근데, 안 먹어도 돼. 네? 괜찮아요? 아, 어차피 후식은 좀 이따가 먹는 거니까. 아니, 국수 사장님 아직도 안 하셨네. 뭐 화장실 다녀온 거야, 뭐야? 화장실을 다녀왔네, 이거. 아, 좀 이따가 오실 거니까, 좀만 기다리고 있어라. 네. 네네. 어? 어? 저번에 그 오마카세 사장님 아니에요? 아, 맞긴 한데. 응? 혹시 저거 국수 장사예요? 맞긴 한데. 아, 그렇구나. 얘들아, 나 지금 배 안 고프니까 너네도 먹어. 오케이. 마침 여기 딱 앞에 있네. 야, 젓가락 어디 갔어? 야, 게임이야. 아, 그렇네.
잘 먹겠습니다. 안 해? 아, 잘 먹겠습니다. 자, 이제 후식 먹어야지. 아, 드디어 후식 땡겼고. 무료예요? 아, 무료지, 당연히. 이게 지금 무료 이벤트가 있는데 어떻게 무료가 아니겠어? 그러면, 얘들아, 혹시 저거, 얘들아, 그리고 이거 디저트 가게 있지? 네. 지금 이 가게에서 제일 맛있는 게 저 레인보우 케이크야. 오, 저 레인보우 케이크 뭐예요? 레인보우 케이크는 지금 내가 디저트 가게라고 있지? 네. 저 레인보우 케이크는 바로 디저트 가게 1위 음식이야. 사람들이 많이 주문하는 거지. 그럼 레인보우 케이크가 1등으로 맛있다는 거예요? 그치? 레인보우 케이크가 제일 맛있어. 메뉴판 봐봐. 오, 이 디저트 가게 순위 1위가 레인보우 케이크네. 하지만 단! 싸울 수도 있으니까 공평하게 퀴즈를 하자. 네, 퀴즈. 5 곱하기 5는 20, 25, 25, 25, 25, 25. 정답. 그리고 100 곱하기 2는 200, 200, 200, 200, 200. 아, 근데 너무 시끄러우니까, 한 명만 빨리 맞추는 사람. 자, 500 곱하기 500 곱하기 3은 1500. 정답. 오케이. 오케이. 1점. 자, 200 곱하기 200 곱하기 3은 600. 정답. 1점. 자, 마지막, 아니다. 자, 저 레인보우 케이크는 순위 몇일까요? 1위. 정답. 그리고 저 옆에 있는 사장님은, 저 옆에 있는 사장님은 어떤 일을 또 할까? 오마카세. 정답. 마지막으로, 아니다. 커피를 마시면 안 되는 이유는 잠을 못 잠. 잠을 못 잔다. 정답. 카페인 때문에 잠을 못 자게 돼. 근데 또 있어. 콜라, 콜라, 초콜릿. 정답. 3점. 오. 자, 마지막으로 500 곱하기 9는 4500. 정답. 자, 레인보우 케이크. 예. 난 입만 정정당당하게! 상남자끼리는 이런 것도 해줘. 니네 지가 그딴 소리를 할 테니? 야, 지금 그딴 소리 할 때도 아니야. 야, 이 자식아. 우리도 먹고 싶은데? 저 양문 안 하는 놈. 아니, 얘들아. 전령! 너네들 지금 뭐 하는 거야?
아, 네. 너네들 지금 정정당당하게 공평하게 이렇게 지금 하는 건데 너네들 지금 그렇게 화낼 일이야? 너네들 지금 뚝 하고 다음부터 그러지 마. 다음에도 기회가 있어. 어차피 이거 계속 생기는 거야. 연속으로 생기는 거. 아, 맞네? 아, 미안. 죄송. 미안. 쏘리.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내가 다 사줄게. 여기에 있는 거. 야, 나 마침 당근 땡겼는데. 우리 장사, 우리 가게 어떡하냐. 이렇게 합쳐서 만들면 되잖아, 얘들아. 야, 이렇게 합쳐서 만들면 되지. 자, 이렇게 합쳐서 먹으면 되잖아. 합쳐서 먹으면 되는 걸 왜 이렇게 할까? 마지막으로 이건 너다. 오, thank you. 더 있어요? 더 있긴 한데. 야, 이 자식들아! 우리 가게 지금 다 털리고 있어! 아, 어차피 무한으로 생기잖아요. 맞긴 하네. 그러면 저희는 이제 가겠습니다. 아, 그래, 잘 가라. 이렇게 밤이 된 후. 아, 자, 그럼 장사 다 했으니까, 네, 가보자. 네. 그럼 우리 셋이 다 같이 얘기 좀 하자. 그래. 커피 잠깐만 해줄 수 있어요? 아, 그치. 그럼, 당연히. 이것만 이야기하고 갑시다. 알겠어. 그나저나, 뭐 힘든 일은 없고? 네. 괜찮아요. 아, 그래. 아, 맞다. 근데 오늘 오마카세에서 그거 실수를 좀 한 게 있는데. 네? 무슨 일이야, 갑자기? 지금 우리 예쁘게 대화하자면서 이게 뭔 말이야.
갑자기 이 사람이 등장했다. 이 사람은 도대체 누구일까? 아, 알고 보니 헤드 소년단이다. 헤드셋을 껴서 그렇게 말했다. 근데 어디서 자꾸 삐비 삐비비 이런 소리가 나는데. 제가 한번 가볼게요. 어? 누구세요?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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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들켰다. 투투. 에? 투투. 얘는 왜 이렇게 안 오는 거야? 기절. 일단 의자도 기절. 아니다, 기절. 응, 왜 이렇게 안 오는 거야? 응. 어? 뭐야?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내가 이제 집에 왔다. 근데 얘들아, 왜? 근데 지금 어? 뭐야? 어, 뭐야? 어, 전화. 어, 엄마. 어, 그래. 그거 뭐야? 오늘 엄마 아빠가 좀 회식을 좀 가거든? 회식 가는데 내일 아침에 오니까, 그러면 내일 아침에 오니까 이제, 아, 아니다. 아, 회식 말고. 아, 그 약속이 있거든? 그 약속을 좀, 네, 있어가지고 엄마 아빠는 다음 날에 올 거야. 그러니까 내일 놀라지 말고 거기 기다리고 있어. 뜨듯. 얘들아, 우리 엄마 아빠가 늦게 오신대. 그럼 이제부터 파티다! 예, 파티다! 예, 파티다! 예, 파티다! 예, 파티다! 몇 개나 나오는 거야, 이거? 예, 파티다! 아니, 근데 몇 개나 나오는 거지? 이거, 예, 파티다! 한 1000개 정도 돼. 아니, 100개다. 아, 파티다! 예, 파티다! You want a spray party! 야, 그럼 우리 뭐 할까, 우리? 야, 우리 뭐 할까? 아유. 야, 그럼 우리 이제 뭐 할까? 게임이나 하자! 오케이, 좋았어! 승리는 내 거라고! 예, 승리는 내 거야! 다 덤벼! 따바라밤.
야! 이제 아침 됐다, 이 자식들아! 뭐야. 이제, 뭐야. 아, 돈 있는데 왜 깨요? 누가 방금 전에 뭐라고 하지 않았냐? 그러게. 에, 들었어? 어, 들었다. 응. 에, 더 잘래. 예, 나도. 엥? 네, 엄마. 아, 그래. 나 지금 지하 1층이야. 아, 좀 이따가 봐. 몇 층인지 알아? 아, 당연히지. 4층이잖아. 아, 네. 그럼 끊어. 따다. 얘들아, 이제 지하 1층에 오신다. 어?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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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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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어떻게 공부하는 척 해봐. 빨리. 너네 공부하는 척 잘하잖아. 아, 맞아. 야, 빨리. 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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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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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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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 엄마 왔다. 아빠 왔다. 뭐야. 공부하고 있었네? 아, 그쵸. 잠깐만. 오, 역시 공부하고 있군. 갑자기 칠가도 변신. 네, 맞아요. 우리는 아주 칠하게, 칠하게 공부하고 있죠? 실제도 아니지만, 실제로는 아니지만. 7년 전에 태어나서 칠하게, 7번 울고, 7번 밥 먹고, 7번 똥을 싸지르고, 7번 기저귀 깔고, 7번 베오비 파우더를 깔고, 그리고 또다시 7번 밥 먹고, 그리고 또다시 7번 저녁밥 먹고, 그리고 또 7번 자가지고, 7번 놀고, 7번 응애부리고, 7번 다시, 또다시 7번 울고, 그리고 또다시 응애 응애 거리면서 7번 노래하고, 이러고, 그 다음에 이제 7살이 돼서 이제 결국은 이렇게 일곱, 이제 이렇게 결국은 이렇게 7살에서 7단 유치원으로 가가지고 거기서 칠하게 인사하고 칠하게 같이 놀고 칠하게 싸우고 칠하게 베프하고 칠하게 친구하고 칠하게 친구 사귀고 칠하게 여친 사귀고 그리고 또 이제 치는 안 들어가지만 10살이 됐죠. 10살이 되니까 이제 그때 설날인데, 설날 1월 1일에 이제 2025년 1월 1일에 용돈을 많이 받아가지고 그걸로 칠면조 사 먹고 치킨, 7닭다리, 7윙, 7봉, 7 머리, 7 날개, 그리고 7꼬리, 7, 그리고 또 7발, 그리고 7손, 뭐 이런 여러 가지를 먹고, 그리고 또 17살이 된 후 이제 칠면조도 먹고 칠하게 맛있다고 그러고 또 칠면조 7번 먹고, 그리고 이제 다시, 그리고 이제 27살로 돼가지고 그때 거기서 7번 졸업하고, 그리고 이제 거기서 이제 엄마 아빠한테 칠하게 세뱃돈 주세요라고 하고 7번 빵 맞고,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77살이 돼서 이제 그 77살에 이제 7번 바둑하고 7번 알까기 하고, 그리고 7번 보드게임하고 7번 바둑 대회, 7번 체스 대회, 7번 알까기 대회에서 나가가지고 7번 우승을 하고 7등을 하고 77등 하거나 777등을 하거나, 그리고 또다시 이제 700살에서 결국은 죽었다고 하죠. 너 무슨 말빨이 그렇게 빠르니? 아들, 랩해도 되겠다. 그리고 이제 칠가이너는 좀 그만 변신해도 요즘은 이거야. 트랄랄레오 트랄랄라 봄바라비오 그레티 그르브리스 통통통통통 사우르. 에? 어디서 통통통통통 사우르? 에? 에? 너 뭐 떴어? 에? 이게 뭔데요? 통통통통 사우르 팅팅팅팅팅팅팅 통통통통통통. 아니지. 진정한 버전. 진정한 버전. 사우르. 전부 다 기절. 책 떨어뜨림, 책 떨어뜨림, 책, 뭐야. 책 떨어뜨림, 떨어뜨림, 휴대폰 떨어뜨림. 아니, 잠깐만, 책상에 떨어뜨리네. 또 책 떨어뜨리기.